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다. 그 보기 전에 빠르게 차트 보고 가겠습니다. 곱버스 2465 그리고 2440 또 수급선 라인에서 매집을 하고 수급 라인이 깨지면 팔려고 했습니다만 홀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290 50% 현금 대비 50% 추가로 담으려고 했는데 내일은 이 가격 이하로는 떨어질 일이 없을 듯 합니다. 네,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2504포인트를 때리지도 못하고 내일 죽게 생겼습니다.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차트 56,400원대 빨대줄 걸고 열심히 이어가다가 현재 아래 가격까지 내려왔는데 요 양봉 가격도 지금 가격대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도 하방 포지션이 나올 자리를 구축을 한 것이고요. 먼저 달러입니다. 달러, 미국 달러 지수는 0.24포인트 떨어졌는데 원화 달러는 2%나 상승을 했습니다. 21시 이후로 무슨 일일까요? 그래서 달러는 작년부터 해가지고 넘어봤던 적이 없던 1430원을 한 방에 뚫어냈고요. 강한 건 뒤에 말씀을 드리고, 일단 삼성전자 일전에 반도체 인력들이 대거 중국으로 기업을 차려가지고 인력을 서울대 인력들을 대거 중국으로 건너가서 열심히 반도체를 만들었다가 ASML 장비를 도입을 못하다 보니 생산에 차질이 생겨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던 찰나에 한국 정부의 덜미가 걸려서 현재 한국에 대기 중이긴 한데 어쨌거나 삼성전자의 이런 부분들이 또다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봤던 환율 상승이 바로 이것 때문에 상승을 하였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대한민국 국가가 각오로 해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진국에 어느 정도 넘어왔다고 생각했던 대한민국이 신용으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 경제력이 과연 이런 뉴스들을 접했었을 때 투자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쩌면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드디어 제가 생각했던 현 정부의 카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곱버스 내일 8% 이상 예상을 하고요. 달러도 이번 주 내로 1600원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은 어디까지나 투자 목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수익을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요. 또 내용이 있을 때 전달하겠습니다.